에스비에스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. 팔 년간 고객 만족도 일 위 기념 이백만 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서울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. 주차는 지하층까지 전세대 백 퍼센트 개별 주차 가능합니다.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. 구독하고 계약자분 전원 이사비 지원이 있습니다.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. 홍대입구역세권 한개동 십일 층 총 이십육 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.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발코니 둘, 드레스룸 일의 구성입니다. 분양평 삼십삼 평, 실평수 이십육 평입니다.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거실 폭 사이즈는 삼 미터 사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소파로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 나오고요. 아트월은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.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. 상부장 수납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. 거실 창문과 마투품 구조라 환기 걱정 없어요. 선호도 높은 주방 옆 발코니입니다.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. 첫 번째 방도 무려 삼 점 삼, 이 점 이 미터 나와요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메인 욕실입니다. 두 번째 방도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. 삼 점 삼, 이 점 칠 미터 나오네요. 실속 있는 두 번째 발코니입니다.
안방은 삼 점 사, 삼 점 이 미터 나옵니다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아파트답게 드레스룸도 시공했어요. 그레이톤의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. 별 아파트형 각방 온도조절기입니다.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.